너 그 얘기 들었어? 완전 소름돋는 폐가 일기장 얘기. 어느 날 친구들이랑 겁나 유명한 폐가에 탐험 갔거든. 분위기 진짜 쎄하더라. 막 낡은 가구들이 삐걱거리고 먼지 냄새 장난 아니고. 근데 구석진 방에서 웬 일기장을 발견한 거야. 일기장 겉표지부터 엄청 낡았는데 첫 장을 딱 펼치니까 섬뜩한 글씨로 막 뭐라고 쓰여 있는 거야. 처음엔 그냥 낡은 집에 대한 푸념 같은 건 줄 알았거든. 근데 읽을수록 내용이 점점 이상해지는 거야. 그 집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졌고 그 일기장이 그걸 고스란히 담고 있는 것 같았어. 누가 막 쫓아온다는 내용도 있고 도와달라는 절규도 있고. 진짜 읽으면서 등골이 오싹했어. 결정적인 건 마지막 장에 적힌 이름이었어. 그 폐가에서 사라졌다는 사람 이름이랑 똑같은 거야. 소름 쫙 돋으면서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지. 그 일기장 지금 우리 집에 있는데 가끔 밤에 이상한 소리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괜히 무서워 죽겠어. 혹시 너도 그 폐가에 대해 아는 거 있어?